논어 학이편 제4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자가 말하였다. 나는 날마다 세 가지로 내 몸을 돌이켜본다. 남을 위해 도모함에 충성스럽지 못하지 않았나. 벗을 사귐에 믿음직스럽지 못하지 않았나. 가르침 받는 것을 익히지 못하지 않았나. 글을 읽다 보면 주석을 덧붙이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주석이라는 것은 낱말이나 문장의 뜻을 쉽게 풀이하는 것을 말하는데, 글의 내용이 어렵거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될 수 있는 경우에 이제 주석이 달리게 되죠. 논어가 약 2000년 동안 사람들의 삶과 함께하면서 수많은 지식인들이 주석을 달았는데요. 논어에 담긴 이야기를 쉽게 해석하면서 다양한 의견들이 덧붙여졌고, 고전으로서의 논어가 더욱 소중한 이유는 논어 그 자체뿐만 아니라 역사 속의 수많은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가 덧붙여졌기 때문에 논어라는 이 고전이 우리 인류와 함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논어 주석 중에 가장 유명하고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 중국 송나라 시대의 주희라는 사람이 쓴 주석인데, 제1편 4장과 관련돼서 주석을 어떻게 달았냐면, 충과 관련돼서 첫 번째, 남을 위해 도모함에 충성스럽지 못하지 않았나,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이 충이 어떤 의미인가와 관련된 주석을 달았는데, 이 충이라는 단어가 현대사회에서는 국가에 충성하는 것으로 뜻이 변질되었지만 한자 모습 자체를 보면 마음 심자 위에 가운데 중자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충자라는 것이 국가에 충성한다 그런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충이다 라고 주희가 이제 주석을 달았습니다. 이 한자의 뜻 그대로를 해석을 한다면 자기 마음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매우 일리가 있죠. 그리고 믿음과 관련돼서 믿음 신자죠. 믿음 신과 관련해서는 벗을 사귐에 믿음직스럽지 못하지 않았나, 이게 신과 관련된 내용이었거든요. 이 신이라는 것은 실증성이 있는 것, 실증이라는 것은 실물이나 사실에 근거해서 증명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렇게 실물이나 사실에 의해서 증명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믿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이라는 것은 실증성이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주석을 달았고, 익힌다 하는 것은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르침을 받은 것을 익히지 못하지 않았나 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익힐 습과 관련돼서는 자기 자신의 이거 배는 것, 몸에 배게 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풀이를 했습니다. 비록 이제 공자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공자님이 얼마나 말씀을 정말 촌철살인의 말씀으로서 함축적으로 너무나 가슴에 와닿는 말을 하셨는지를 이제 차차 배워 나가겠지만, 공자님의 제자들의 말씀은 공자님의 말씀하고는 조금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증자가 말한 바를 이제 풀어보면 나는 매일 세 가지를 잘 실천했는지를 되돌아보는데, 첫째는 다른 사람과 일을 할 때 마음을 다하여 충실히 하지 않았는지 고민해보고, 둘째는 친구를 사귈 때 믿을 수 있게끔 행동하였는지 되돌아보며, 셋째는 누군가로부터 배운 것이 있다면 이를 몸으로 체화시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는지 반성해본다 라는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자들의 이야기는 약간 그 격이 떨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학이편 제4장도 하루에 4가지로 몸을 돌이켜볼 수는 없는 <laughs> 것일까, 뭐 이런 약간 우스개 의문도 들고 그렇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논어의 긴 여정을 시작한 만큼 조급해하지 않으며 천천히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